아, 난 그냥 피카츄가 귀여워서 시작했는데 디피에스, 이피에스, 스킬 종류는 또 왜 이렇게 많아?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장 쉬운 가이드. 멋있다. 잡자. 큐레무. 이제 시작하는 당신을 위한 가이드. 큐레무 레이드. 아, 글쎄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아니 제 친구가 그러는데 큐레무가 좋대요. 그래서 잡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는 칠월 칠일 화요일 오후 한 시부터 등장하는 큐렘, 일본식 이름 큐레무. 그런데 마침 그 다음 날인 칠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큐렘의 첫 레이드 아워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준비해야겠죠. 날씨에 따라서 포켓몬들의 성능이 달라지는데요. 큐렘은 눈이나 강풍이 부는 날씨에 부스터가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최대 씨피가 이천사십이인데 강풍이 불게 되면 이천오백오십삼이 되죠. 장마철인데 눈은 올 리가 없습니다. 적당한 강풍이 불면 좋겠네요. 큐렘의 속성은 드래곤 얼음 타입입니다. 딱 봐도 용같이 생겼죠. 어, 큐렘의 첫 번째 스킬, 일반 스킬은 강철날개 용의 숨결이고, 두 번째 스킬, 차징 스킬은 용성군, 드래곤 크루, 얼다바람, 눈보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이 약간 어려운데요. 집중해주세요. 큐렘은 대표적인 약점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전설 속에나 나오는 용이니까 같이 전설 속에 나오는 페어리 타입, 용 타입의 약점이 잡히고, 그리고 얼음 타입이라서 얼음을 깨는 강철, 그리고 강철 같은 주먹, 마지막으로 강철같이 딱딱한 바위 타입의 약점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큐렘을 잡을 때는 강철 스킬을 가진 메타크로스, 게노세크트, 바위 스킬을 가진 마기라스, 테라키온, 거대코뿌리, 격투 스킬을 가진 괴력몬, 루카리오, 노복청, 드래곤 스킬을 가진 망나뇽, 디아루가, 펄기아, 보만다, 마지막으로 페어리 스킬을 가진 가디안, 토게키스를 쓰면 좋습니다. 근데 걔들을 어떻게 찾냐고요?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저기에 속하는 게 뭐가 있는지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포켓몬 검색창에 속성 이름을 적으세요. 강철. 한 번 더. 그럼 강철 타입이 나오죠? and를 붙이고 골뱅이는 스킬을 뜻해요. 골뱅이 강철. 그럼 스킬 강철인 애들이 나와요.
두 번째 차징 스킬을 보려면 숫자 이 붙이고 강철. 이번엔 격투 스킬로 보여드릴게요. 격투 and 골뱅이 첫 번째 스킬 격투 and 골뱅이 두 번째 스킬 격투. 이렇게 하면 격투 타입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스킬 모두 격투인 괴력몬, 번치코 같은 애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별모래 사탕 투자하면 되겠죠? 추가로 코인 모아서 패스 사야겠죠? <laughs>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봐요.